네, 여러분, 아유, 제 목소리로 해야지. 여러분, 이렇게 <clears throat> 많은 분들, 많은 관객분들 앞에서 저희가 오늘이 마지막 공연이어서가 아니라 그동안 관객분들 앞에서 이 초선의원이라는 이 내용을 가지고 무대에 서서 연기할 수 있어서 저 포함 여기 무대에 서 있는 모든 배우들 너무 행복했습니다. 예, 또 더더욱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그러니까 저희들 오늘 저녁 공연하는 이 모든 배우들의 마지막 공연을 보러 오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짧게 저희 배우들 오늘 막공 한 배우 한 배우 간략하게 조금씩 한 말씀 한마디씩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제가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격수 역할의 정명군입니다. 오늘 무대 인사라고 해서 뭐 어떤 멋있는 말이나 대단한 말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떠오르는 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이걸 연출해주신 연출님, 그 써준 작가님, 공연을 올려주신 대표님, 그리고 같이 해주신 배우, 스태프 여러분, 그리고 완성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현수 역의 진예입니다. 20회 무대에 막공이 올라서 기분이 좀 이상한데요. 일단 선배님들 무대에서 같이 오를 수 있어서 너무 배운 것도 많았고 배려해 주신 것도 많아서 감사하고 연출님, 작가님, 그리고 조연출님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관객분들 제일 감사하고요. 네. 초선 의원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석규 역할의 김천입니다. 100회를 넘어서 오늘 막공까지 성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정말 많은 분들께 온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기까지 앞에서도 말씀하셨지만 이 공연의 모든 스태프분들, 배우분들께 한 분 한 분 마음을 담아 감사함을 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맡았던 우리 이석규 열사 혹시나 한 번씩 기억해 주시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더블했던 우리 형렬이도 내일 고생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자 역 맡았던 김계림입니다. 저도 뭔가 되게 멋진 말을 하고 싶은데 <laughs> 생각나는 막 좋은 말이 떠오르지 않고 그냥 정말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또 이렇게 다시 재연을 해서 이렇게 좋은 배우들을 저희가 만날 수 있었던 것도 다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 주시고 좋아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저기 저 여의도 63빌딩 보이십니까 하는데 저기서 조연출님, 혜지님이 이렇게 너무 수고했다고 전광판을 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 다들 너무 사랑하고 네, 존경합니다. 자, 다시 만날 때까지 감기 걸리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시, 건강, 건강, 건강이 최고고 네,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명재 역할을 맡은 김건호입니다. 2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다시 한번 이렇게 명재로서 무대에 설 수 있게 됐습니다. 우선 저에게 명재라는 역할을 다시 한번 선물해 주신 오수연 대표님과 오세혁 작가님, 그리고 변형진 연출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애써주신이 아니라 사랑을 듬뿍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관객 여러분 모두 명재처럼 빛을 잃지 않고 희망을 잃지 않고 항상 자신을 믿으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딱 한 명 말하고 싶은 게, 저기 항상 저희를 위해서, 저희 배우들 모두를 위해서 애써주신, 항상 진심을 다해서 저희를 응원해주신 라이지 조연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사장, 천만수, 뭐 정상근 등등 이렇게 역할을 맡았던 최경식입니다. 아, 진짜 엄청 추울 때 패딩 입고 다닐 때 연습 시작해서 이제 완전 너무 더울 때 이렇게 끝났는데요. 돌이켜보니까 시간 안 간다 생각했는데 정말 빨리 갔네요. 그리고 이렇게 <laughs> 뒤에 있었는데 어느 날보다도 그 관객분들의 박수 소리가 엄청 크고 너무 듣기 좋고 해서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양 옆에 있는 배우분들한테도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오수연 대표님, 변형진 연출님, 뭐 나혜지, 뭐 조연출님, 그리고 뭐 저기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노동자 역에서 마지막에 나쁜 사람으로 변한 배우 소준성입니다. 저도 이렇게 너무 좋은 작품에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정말 저도 변형진 연출님, 오수연 대표님, 우리 나혜지 조연출님, 뭐 심현정 오퍼님, 뭐 이경민 분장님, 그리고 정말 너무너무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저희 함께한 배우 선배님들도 너무 감사했고요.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을 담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채소를 연기한 배우 김대곤입니다. 예. 예, 제가 초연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 작품을 재연까지 이렇게 뭐 잘 마무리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제가 관리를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100%를 다해서 무대에서 배우로서 언제 한번 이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어떤 인물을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고 다시 없을 기회라고 생각해서 처음에는 너무 마냥 좋아서 마냥 열심히 했는데 그 마냥 좋은 것이 부담도 되고 너무 기억 속에 많이 자리 잡혀 있는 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긍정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이 작품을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좋은 공연이고 따뜻한 공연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 공연이 언젠간 다시 올라갈 날이 생긴다면 그 모든 것은 여러분의 응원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는 더 관리 잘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려면 오수연 대표님께서 저를 쓰셔야겠죠. 농담이고요. 예, 더 열심히 뺏기지 않도록, 연기 죽지 않도록 더 노력하고 분석하고 이해해서 여러분 앞에 더 당당하게 설 수 있도록 저희 배우들 모두 최선을 다해서 갈고 닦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 무대에서 또 다른 극장에서 또 만나 뵙기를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내일이 전체 마지막 공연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많은 분들에게 얘기하셔서 꼭 빈자리 없이 가득 채워서 전체 마지막 공연에서 더 뜨겁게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웃으면서 끝낼 수 있도록 기회가 한 번 남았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오늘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예, 건강 항상 조심하시고요. 저도 환절기 때 많이 고생했는데 여러분도 환절기 꼭 잘 챙기시고 2024년 남은 새해, 남은 날 여러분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생도 잘 살고!
노동자도 잘 살고!
여성도 잘 살고!
남성도 잘 살고!
노인도 잘 살고!
어린이도 잘 살고!
장애가 있는 사람도 잘 사는!
억울한 죽음은 절대로 없는!
아이!
사람 사는 세상! 의원님! 경제야! 가자! 경제!